아, 오빠가 잖아요. 이래가지고 갑자기 분위기가 쏴 해져가지고 남자분이 이별을 결심했다고 하더라고요. 안 그래도 학벌 부분이 아쉬웠는데 라고 얘기하는 순간 떠나버렸죠.
좀 심한데요, 이거.
심하죠. 피디님들, 주변에 친구나 뭐 형들이 결혼한다고 해. 그러면 어떤 질문 많이 해요? 이쁘냐?
학교.
학교 왜 물어봐?
이제 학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성이 좀 다르니까.
아, 인성. 학벌이 인성. 결혼을 할 때 배우자의 학벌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 저는 이렇게 매칭을 해보니까요. 그래서 요새는 학벌이 그렇게 중요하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학벌이 매우 중요해요. 상담하다 보면 학벌에 대해 얘기하시는 분들이 열 명 중에 그래도 일곱 명은 되십니다.
아, 그 정도야.
그럼요. 그럼 이 학벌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성실성의 문제입니다. 요즘은 어때요? 사 년제 대학 가기가 힘든가? 이제 인서울에 있는 대학 가기가 너무 더 힘들어지긴 했지만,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안 갔다라고 생각하면 어때요? 사회적 인식이. 솔직히 까놓고.
얘가 공부를 진짜 안 해. 얘 학생 때 뭐 했지?
그때 뭐 했지? 그지? 또 성실성이지.
성실성에 대한
누구나 다 학교는 가죠. 초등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가잖아. 남들이 가는 길을 쭉 가지 않았다는 것 자체가 학교를 대변할 만한 스펙이 아주 좋아버리지 않으면 불성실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단 제외 경우가 있어요. 너무 불우한 환경, 대학을 가지 못할 만큼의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내가 뭔가 다른 뜻이 있어서 그 시간에 다른 걸 해야겠다라고 해서 안 가는 거는 좀 제외해야죠. 근데 그렇지 않고 무난한데 이렇게 했다라는 거는 성실성이 좀 부족하다라는 인식이 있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삶에 대한 태도나 이런 걸 유추하는 기준이 학벌일 수밖에 없어요. 그게 사실이잖아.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그리고 이러잖아. 우리 와이프 연대 나왔어. 우리 와이프 고대 나왔어. 이러면 어때? 오, 공부 잘했네. 성실했네. 이 생각 딱 들지. 아, 근데 우리 와이프 고등학교 때 아마 졸업 못했을 거야. 이러면요. 아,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부터 들잖아. 어쩔 수가 없어, 이건. 무난한 환경은 아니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솔직히 현실인 것 같긴 해.
현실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하신다는 거죠. 두 번째, 결혼하면 뭐가 생겨요?
아이가 생기죠.
그죠? 아이가 생기면 아이의 머리는 누구 닮아?
부모.
그죠? 엄마나 아빠지. 근데 난 학벌이 좋아. 근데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학벌이 별로야. 그럼 어떤 불안감이 생길까? 나를 닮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할 거야. <laughs> 말은 안 하지만 머리는 나만 닮았으면 좋겠다. 어쩔 수 없어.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러잖아요. 엄마들이나 아빠들 대화 들어보면 누가 공부를 잘해. 저희 오빠도 공부를 되게 잘했거든요. 저희 엄마가 맨날 그랬어. 내 머리 닮아서 공부 잘할 거야. <laughs> 우리 아빠가 아니, 학교 다닐 때 내가 공부 잘했거든. 서로 탓할 수밖에 없어.
나중에 심해지면 부부싸움도 되겠네.
부부싸움도 되지. 얘네 집 식구 다 고졸이잖아. 막 이런 얘기 해. 실질적으로 우리 엄마 아빠 얘기입니다. <laughs> 그런 얘기 해요. 할 수밖에 없어. 실질적으로 제 지인 중에 남자는 스카이의 전문직이고 여자는 지방대의 초대졸이에요. 근데 아이가 딱 태어났는데 공부를 못해. 그러니까 이 오빠가 와이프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이번 생엔 망했다. <laughs> 너 때문에 제가 공부를 안 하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내 친구는 또 그렇게 얘기는 해. 맞는 것 같기도 해. <laughs> 인정을 좀 하는 친구거든. 전문직 부부들끼리 결혼한 친구들 보면 공부를 대체적으로 잘하긴 하더라고. 환경도 중요하지만 키나 이런 것도 다 유전적인 것처럼 이것도 다 유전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리고 공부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을 해주려면 공부를 해본 사람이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주거든요. 특히 저 공부를 <laughs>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아이한테 돈은 좀 쓰고 있는데 어떻게 가르쳐야 될지 몰라. 근데 저희 새언니 같은 경우는 아이 학원을 많이 안 보내고 본인이 자기주도적 학습을 시켜서 공부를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오빠한테 그랬어. 어, 장가 잘 갔다 너.
아드님은 사업은 잘하세요.
그쪽으로 키워야죠. <laughs> 그래서 저도 사실 좀 불안하긴 해요. 나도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세 번째입니다. 외벌이 가능성이 큼. 이거는 저도 사실 딱 듣고 좀 억지 아니야? 생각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학벌이 좀 좋은 여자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부업을 알아보더라도 아이들 과외할 수 있을 정도는 된다. 그래서 이제 본인의 일을 찾거나 아니면 학벌이 좋은 여성분들은 사회 진출이 조금 더 있기 때문에 내가 아이를 낳고 양육을 하게 되더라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또 사회로 다시 진출을 하고 갈 수 있는 일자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학벌이 그런 분들보다 낮으신 분들은 할 수 있는 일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외벌이가 될 가능성이 큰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출산을 함으로써 이제 이게 경력이 끊겨버리는구나.
그렇죠.
이게 이제 문제다.
요새는 그 어플이 따로 있거든요. 그 어플에 경력 단절된 여성분들이 좀 학벌 있고 나이 드신 분들은 선생님이라도 하시더라고요. 학벌이 많이 없더라도 자기 일을 찾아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많이 있지만 아무래도 학벌이 좋다 보면은 기회가 조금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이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싶어요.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의지의 차이이기도 하겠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결혼은 현실이다입니다. 이런 거예요. 남자분들도 오셔서 저는 연애할 때 제가 스카이지만 고졸도 만나보고 상관없어요. 근데 결혼할 때는 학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해요. 왜냐하면 그녀들을 만났는데 예를 들어서 요즘 돌아가는 시사나 경제 얘기를 해도 단어나 이런 거에서 이해를 많이 못하다 보니까 대화가 많이 막혔대. 근데 연애는 그냥 예쁘거나 이런 거 보고 할 수 있지만 결혼은 끊임없이 대화를 해야 되잖아. 그리고 가게 이런 것도 얘기해야 되는데 그런 대화가 안 되면 어때요? 남자가? 말하기 싫어지겠죠. 밖에서도 피곤해 죽겠는데. 그래서 학벌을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의사결정할 때도 사실 와이프가 좀 똑똑하면 의지가 되죠. 근데 그게 안 되면 아, 씨, 걔한테 말해봤자 말귀도 못 알아듣는데 어떡해, 이렇게 되거든요. 그거의 문제인 거지. 의사소통이 그래서 잘 되지 않으면 이게 줄어들게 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아기가 어리긴 하지만 아이 학원도 보내야 되고 정보 싸움이잖아. 근데 저는 검색도 잘 못하고 잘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저도 어떤 생각이 드냐면 좀 똑똑한 엄마랑 놀고 싶다. <laughs> 제가 별로 그렇게 똑똑하지 않기 때문에 똑똑한 사람들이랑 노는 걸 되게 좋아해요.
대표님 되게 이렇게 보이시는데요?
아니야. 내 분야 빼고는 몰라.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잖아. 내가 못하면은 그런 사람들을 찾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조금 이해 못하는 부분을 우리 와이프가 이해해주고 이 커버가 돼야 되는데 말이 안 통하면 미쳐버리는 거지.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한쪽이 학벌이 좋지 않으면 자격지심. 특히 남성분들은 학벌 좋은 여자 소개해주면 아, 그런 여자가 저를 볼까요? 그렇게 학벌이 좋은데요? 막 이런 분들도 있단 말이죠. 근데 여자들도 이런 게 있어요. 한 예로 저희 회원분 여자분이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인데 학교도 카이스트, 대학원도 카이스트, 대기업의 부장님이셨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왔는데 소개하기가 너무 힘들어. 학교가 최고야. 남자도 이런 학벌 찾기가 힘들다. 그래서 내가 아니 무슨 공부를 이렇게 많이 했어요. 정말 힘들게. 그랬더니 죄송해요 이러는 거야. 학교 좋은데 나한테 나한테 죄송하대. <laughs> 그래서 왜 그랬어요? 그랬더니 제가 사실은 이대를 가려고 했는데 만점이 나와서요. <laughs> 이거 타고난 머리가 이런 거야. 어떡할 거야. 근데 그분을 남자들한테 소개를 했는데 남자들 다 좋아해.
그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결혼해서 애가 나오면 머리는 좋겠다.
그치. 자, 봐봐. 우리 연예인 중에서도 김태희 왜 인기가 더 많아요? 서울대. 어쩔 수 없어. 만약에 여자친구들이 서울대면 자랑해 안 해?
엄청 하죠.
여자들도 남편 학벌 좋으면 자랑한단 말이야. 우리 신랑 어디 나왔거든 이거. 근데 남자는 어때? 더해. 남자들이 자랑 더 심하잖아. 결혼할 때 학벌이 뭐가 중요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사실 결혼을 지금 안 해봤고 결혼 생각이 없기 때문에 하는 얘기인데 결혼할 때 되면 안 따지려고 해도 따지게 돼. 나이 들어봐. 결국 이렇게 얘기한 사람들도 저희 회사 와서 진행하다 보면요, 안 되겠어요. 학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야. 이거 인정해야 됩니다. 현실적으로 적당한 백치미의 여자는 되게 귀여울 수 있어요. 근데 이 심각한 백치미는 무식하다라는 <laughs> 생각과 연결이 되기 때문에 남자들이 없던 정도 떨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예시로 여자분이 되게 어리고 예쁜데 학벌이 그닥 좋진 않았어요. 연영과였고 남자분은 의사였는데 남자분이 돈을 받으면서 일하는 의사, 개원의가 아니야. 그래서 친구들 모임을 갔는데 아, 오빠가 닥터페이잖아요. 이래가지고 갑자기 분위기가 쏴 해져가지고 남자분이 이별을 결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자가 학벌이 좋고 똑똑했으면 실수라고 생각하는데 이 남자 입장에서는 어때? 안 그래도 학벌 부분이 아쉬웠는데 닥터페이라고 얘기하는 순간 떠나버렸죠.
심한데요, 이거.
심하죠. 그래서 지금 현재 결혼을 좀 고려 중이시거나 결혼을 생각 중인 여성분들이 이 채널을 보고 있다면 학벌에 대해서 조금 다시 한번 자기 자신을 체크해 보시길 바랄게요.